이번, 이번 시간에는 기획서란 설계도다라는 제목의 첫 번째로 기획과 작성 과정에서 필요한 일곱 가지 과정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획의 일곱 가지 과정, 작성의 일곱 가지 단계를 살펴보고 두 방식이 어떠한 차이가 있는가를 같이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먼저 그 기획의 일곱 가지 과정은 이와 같습니다. 기획을 분석하고 컨셉을 설정한 다음에 자료를 수집, 현황을 조사, 대책을 수립하고 전략을 설정하며 실행을 기획하는 이러한 과정인데요. 이 기획의 일곱 가지 과정이 갖고 있는 특징은 바로 그 작성을 준비하는 작성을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네, 그래, 그 제시된 이미지를 보면 알겠지만 네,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그러한 bottom-up bottom-up 방식으로 네, 기획이 하나하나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네, 각각의 단계에서 해야 될 것들이 분명하게 있지만 여기에서는 큰 그림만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기획의 일곱 가지 과정들, 작성의 준비 과정이 필요한 일곱 가지 과정들이 있다라고 하는 걸 같이 참고해 주시고, 이렇게 기획의 일곱 가지 과정이 끝나고 나면은 그 다음에 작성의 일곱 가지 단계가 진행됩니다. 작성은 네, 키워드를 설정하고 제목을 잡고 목차를 구성한 다음에 보충된 근거를 찾고 참고자를 넣고 내용을 수정해서 마지막 마무리하고 퇴고하는 역할까지 이루어지는데요. 이 작성 일곱 가지 과정은 실질적으로 실질적으로 작성하는 작성하는 그러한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미지에서 볼 수 있지 이거는 네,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일종의 top-down top-down 방식으로 이루어지고 있죠. 그랬을 때 이것 두 개를 같이 놓고 살펴보면요. 네, 빌딩을 하는, 기획을 하는 일곱 가지 과정은 bottom-up 방식으로 이렇게 이루어진다라고 하면은 작성하는 writing process는 네, 위에서 아래로 top-down 방식으로 네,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걸 살펴보시면 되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이러한 기획과 기획과 작성의 과정에서 초반 부분에 해야 될 것들은 컴퓨터 워크가 아니라 네, handwork가 handwork가 네, 먼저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 백지에서 이러한 기획 분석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이러한 작성은 컴퓨터로 진행한다 할지라도 뭔가 기획 부분에서 handwork가 당연히 처음엔 필요하다라고 하는 부분들, 이러한 부분들까지 같이 참고하시면서 아, 기획과 작성의 그 일곱 가지 과정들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기획서를 설계도로 어떻게 만들어가야 되는지 함께 고민해 보면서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고생하셨습니다.